12.3 내란의 핵심적으로 가담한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특검이 징역 15년을 구형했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와 동일한 구형량입니다. 여러분, 이상민이 무슨 짓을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계엄 당일 언론사들의 전기와 수도를 끊으라고 지시했던 그 사람입니다. 경향신문, 한겨레, MBC, JTBC 등을 겨냥해서 말입니다. 언론의 입을 막아서 국민들이 진실을 알지 못하게 하려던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모든 일을 하고도 지금까지 사과 없이 뻔뻔하게 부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저는 왜 이상민에게 15년형이 정당한지, 아니 오히려 가벼운 것은 아닌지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이 서울중앙지법에서 밝힌 구형 이유를 들어보면 참으로 충격적입니다. 이 사건 내란은 군과 경찰이라는 국가 무력 조직을 동원한 친위 쿠데타고, 윤석열의 쿠데타 계획에서 피고인의 역할은 너무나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이상민은 단순히 윤석열의 지시를 받아 움직인 졸개가 아닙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으로서 경찰과 소방청을 총괄하는 위치에 있었고, 바로 이런 조직들을 동원해서 내란에 가담한 핵심 인물입니다. 특히 행안부 장관이라는 직책의 무게를 생각해 보십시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재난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책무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위공직자가 국민을 배반해서 위험에 빠뜨리고 언론사 단전, 단수로 언론 자유 등 국민의 기본권을 말살하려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모골이 송연합니다. 이런 인물에게 15년은 오히려 가벼운 처벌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가관인 것은 이상민의 법정 태도입니다. 이날 법정에서도 사과나 반성 한마디 없이 12.3 비상계엄과 내란을 연결 짓는 것 자체가 창의적인 발상이라고 강변했습니다. 비상계엄은 대통령 권한 행사이고 내란은 형법상 국헌문란의 목적의 범죄이니 이를 동일시할 수 없다는 것인데, 이는 법꾸라지의 궤변에 불과합니다. 이상민은 판사를 14년이나 했으면서도 초등학생도 아는 비상계엄의 반헌법성과 위법성을 알지 못한다는 말입니까? 재판 내내 이상민은 구체적인 불법 행위에 관해서는 사실관계 자체를 부정했습니다. 윤석열로부터 단전, 단수 지시를 받은 적이 없고 대신 윤석열에게 계엄 선포를 만류하며 문건 내용을 우연히 봤을 뿐이라는 정말 속아 웃을 소리를 해댔습니다.
그런데 증거는 명확합니다. 이상민이 계엄 당일 손에 문건을 쥐고 한덕수 전 총리와 대화하는 장면이 대통령실 폐쇄회로 TV에 고스란히 찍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입니까? 이상민은 언론사 단전 단수 지시 책임을 부하인 허석곤 전 소방청장에게 떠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증언은 명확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직후 이상민과 1분 30초가량 통화한 허석곤 전 소방청장은 장관이 경향신문, 한겨레, MBC, JTBC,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얘기했다면서 말이 빨라서 몇 번 되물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보다 더 명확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상민이 직접 구체적인 언론사 이름을 거명하면서 단전 단수를 지시한 것이 증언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상민은 끝까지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상민에게 15년형 구형이 매우 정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오히려 부족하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상민의 역할이 내란에서 핵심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지시를 받아 따른 수준이 아니라 경찰과 소방청이라는 핵심 조직을 동원해서 내란을 성공시키려 했습니다. 둘째, 언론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파괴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언론사들의 전기와 수도를 끊어서 국민들이 진실을 알지 못하게 하려던 행위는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었습니다. 셋째, 법률 전문가로서의 배경을 고려할 때 더욱 악질적이기 때문입니다. 14년간 판사를 하고 대형 로펌 변호사로 활동한 사람이 법을 가장 잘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위반한 것은 가중처벌 사유가 충분합니다. 넷째, 지금까지도 반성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법정에서 끝까지 사실을 부인하고 궤변을 늘어놓는 모습을 보면 진정한 반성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민에 대한 선고는 내달 12일에 이루어집니다. 재판부는 이상민을 엄하게 처벌해서 법과 정의를 바로 세우고 역사의 교훈으로 남겨야 합니다. 우리는 과거에도 비슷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권력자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법을 무시하고 재판부는 반드시 엄벌을 내려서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를 지키고 법치주의를 확립하는 길입니다. 국민들도 계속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합니다. 권력자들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절대 관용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